안녕하세요. 부동산 AI 분석가 브로이드입니다. 최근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공동주택 실거래 가격지수에 따르면 올해 7월까지 전국 아파트 가격은 약 4% 상승하였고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올해 들어 약 11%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서울 강남 3구를 중심으로 아파트 값이 전고점을 갱신하는 등 집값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고 건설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분양 가격 역시 계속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 집 마련을 희망하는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올해 초 주택 매수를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공동주택 실거래 가격지수 기준으로 집값은 최고점을 기록한 2021년 10월과 비교했을 때 전국은 약 15%, 서울은 약 16% 낮은 수준이고 서울 강남 3구와 경기 남부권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은 가격 회복세가 여전히 더딘 상황입니다. 게다가 최근 급격한 가격 반등의 영향으로 전국적인 매물량 증가와 함께 거래량 감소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리 상승과 주택담보대출 조이기로 관망세가 짙어지면서 집값 향방에 대한 전망이 엇갈리고 있어 성급한 추격 매수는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의 아파트 시장은 아파트를 매수하려는 분들은 물론이고 투자 등 개별적 사정에 따라 아파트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 모두가 고민이 깊어지는 딜레마존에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주식과 마찬가지로 집값의 방향성 역시 100% 확신할 수는 없겠지만 결국은 거시경제 상황과 함께 아파트 시장 상황을 면밀하게 관찰하는 것이 정답에 근접한 답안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부로이드TV에서는 아파트 매입 또는 매도를 고민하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시장 분석 및 전망을 제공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과 함께 어려운 시장을 잘 이겨내시길 바라며 10월 3주차 아파트 시장 동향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10월 셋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0.07% 상승하였고 전세 가격은 0.15% 상승하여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 동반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상승폭은 확대되는 양상입니다. 서울 및 수도권이 전반적인 시세를 주도하면서 상승폭은 증가하였고 비수도권은 매매와 전세 모두 안정적인 가격 수준을 유지하는 가운데 매매 가격은 상승폭이 축소되었으나 전세 가격은 상승폭이 소폭 확대되었습니다. 금리 인상 우려 및 거래 희망 가격 격차로 계약 체결이 쉽지 않은 가운데 연휴 이후 매수 문의가 소폭 증가하였으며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낮았던 지역이 키 맞추기에 나서면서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22주 연속 상승하였으며 상승폭은 소폭 확대되었습니다.
경기도는 과천, 안양, 화성, 하남이 전반적인 시세 상승을 리드하면서 전국 최고 상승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지방은 지역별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가운데 그간 상승세를 주도하던 세종시는 소폭 하락하였고 첨단 산업단지로 지정된 청주시가 시세를 주도하고 있는 충북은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한편 부산, 전남, 제주 지역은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 우려에 따른 매매 시장의 불확실성 증가로 잠재 매매 수요자들이 전세로 발길을 돌리면서 교통, 환경, 교육 여건이 양호한 지역을 중심으로 매물 감소 및 임대 희망 가격이 상승하였으며 서울 아파트 전세 가격은 지난주 대비 0.18% 상승하였고 상승폭은 확대되었습니다. 경기도와 세종시 역시 전세 가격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으며 상승폭은 확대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구와 부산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으며 대구는 0.02% 하락, 부산은 0.01% 상승하였습니다. 반면 제주는 수요 감소로 인해 전세 가격 하락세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부동산 규제 완화와 재건축 이슈, 그리고 GTX 등 교통호재로 과천, 안양, 화성, 하남 등이 매매 가격 상승률을 리드하고 있으며 부동산 침체로 수도권 규제가 대부분 해제된 상황에서 당장의 교통 여건이 열악한 김포, 남양주, 동두천, 의정부, 이천 등은 매매 가격이 하락하였습니다. 수도권 전세 가격은 서울과의 교통 접근성이 양호한 화성, 하남, 구리, 안산 등이 전세 가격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화성은 연립 다세대 전세 사기 영향으로 아파트 전세 수요가 증가하였고 매매가 상승에 따라 집주인들이 전세 호가를 높이고 있어 전세 가격은 큰 폭으로 상승하였고 하남은 교산 신도시 청약 대기 수요로 전세 수요가 증가하면서 전세 가격이 상승하였습니다. 북부권역에 위치하여 상대적으로 서울 접근성 및 주거 선호도가 낮아 전세 가격 하락세가 지속되던 동두천, 의정부 역시 전반적인 전세 가격 상승 영향으로 상승 반전하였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시장은 고금리 기조 및 대출 제한으로 인해 관망세가 짙어지고 있으나 교통호재 또는 정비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지속적인 상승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매매 변동률을 살펴보면 전 지역이 상승한 가운데 동대문구, 성동구, 용산구 등이 상대적으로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가격 상승률은 0.18%로서 상승폭이 확대되었고 전 지역의 전세가격이 상승한 가운데 강서구, 은평구, 성동구, 동대문구, 양천구 등이 상대적으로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신축단지와 교통 및 학군이 양호한 단지를 중심으로 매물 부족 상황 속에 전세가격 상승세가 지속되는 양상입니다.
지방에서는 상승세를 리드하던 세종시가 급매물 소진과 빠른 가격 반등에 따른 부담감, 고금리 지속 및 가계부채 관리 강화 등의 영향으로 집값 상승 동력이 약해지면서 소폭 하락하였고, 충북은 청주시 2차전지 특화단지 지정 등의 영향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전, 울산 등은 바닥이라는 인식 속에 외부 지역에서의 저점 투자 수요 유입으로 완만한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세종, 대전이 상승세를 리드하는 가운데 일시적으로 상승 전환되었던 대구는 공급 물량이 증가하면서 다시 하락 반전하였습니다. 부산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가운데 일주일 만에 다시 상승 전환하였습니다. 10월 셋째 주 매매 기준 전국 매물 및 거래 동향을 살펴보면 4월 이후 주택가격 반등 영향으로 집주인들이 적극적인 매도에 나서면서 전국적인 매물량 증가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전후로 급감했던 거래가 다시 살아나면서 매매 거래량은 지난 9월 수준을 회복하였습니다. 전세 기준 전국 매물 및 거래 동향을 살펴보면 매물량은 대체로 10만 건 수준을 유지하는 가운데 추석 연휴 직전인 9월 4주차 대비 매물량은 소폭 증가하였습니다. 미국 국채금리 인상으로 인한 고금리 장기화 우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 전면전으로 인한 거시경제 불확실성 확산으로 시장 내에는 관망세가 우세한 가운데 집값 하락에 대한 우려로 잠재 매매 수요자들이 전세로 발길을 돌리고 있고, 가을 이사철이 겹치면서 전국 전세 거래량은 추석 직전에 12,000건 수준을 약 30% 이상 상회하는 16,000건을 기록하였습니다. 연초 대비 매매 가격 상승폭이 컸던 서울 및 수도권은 매물량 증가 속에 거래량 증가폭이 10월 둘째 주 이후 상승 반전하였으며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낮았고 바닥이라는 인식 속에 저가 매물 위주로 거래가 활발한 비수도권 지역이 전국적인 거래량 증가를 견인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세의 경우 수도권, 비수도권 구분 없이 매물량과 거래량이 증가하는 양상입니다. 저희 부로이드TV에서는 매주 관심 지역을 선정하여 시장 상황을 심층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관심 지역은 10월 3주차 전국 매매가격 상승률 2위를 기록한 안양시 동안구입니다. 동안구라는 이름은 안양의 동쪽이라는 의미에서 지어졌다고 하네요. 안양시 서쪽에는 만안구가 있으며 동쪽에는 동안구가 있는데요. 안양시는 평촌 신도시가 생기고 난 후 만안구와 동안구로 분리되었습니다. 평촌 신도시가 위치한 동안구는 안양시청을 비롯하여 등기소, 수원지방법원 안양지원, 수원지방검찰청 안양지청 등 관공서가 모두 이전하여 신시가지로 발돋움하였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2021년에 준공된 3850세대 대단지 아파트인 평촌 어바인퍼스트입니다. 평촌 어바인퍼스트는 호원 초교주변지구 재개발 사업으로 건축된 아파트로서 포스코건설, 현대건설, 대우건설, SK건설 컨소시엄이 공동 시공하였으며 총 세대수 4250세대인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에 이어 안양에서 두 번째로 세대수가 많은 안양시 대장 아파트입니다. 1번 및 47번 국도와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로의 접근이 용이하고 도보로 이용하기에는 다소 거리가 있으나 수도권 1, 4호선으로 향후 GTX-C 정차역이 될 금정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단지 남동측 5분 거리 호계사거리에는 수도권 4호선과 연결되는 동탄 인덕원선 호계역이 2026년 개설 예정입니다. 홈플러스, 안양호계종합시장, 안양국제유통단지, LS타워 등이 위치하여 교통, 환경, 편익시설 등 주거 인프라가 양호한 아파트입니다. 평촌 어바인퍼스트는 올해 176건이 거래되어 안양시 동안구에서 가장 거래가 잘 되는 아파트로서 34평의 경우 2021년 3월 최고가 12억 원을 기록한 후 8억 원대까지 하락하였으나 최근에는 최고가 대비 약 79% 수준인 9억 원 중반 수준까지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2003년 12월 준공된 3806세대 대단지 아파트인 비산 삼성래미안입니다. 현재 비산사거리 상권을 만든 1등 공신으로 안양시 기준 세 번째로 큰 매머드급 아파트입니다. 수도권 1호선 안양역과 수도권 4호선 범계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비봉산, 안양천, 학의천, 이마트, 하나로마트, 안양 103애비뉴, 안양종합운동장 등이 위치하여 교통, 환경, 편익시설 등 주거 인프라가 양호한 아파트입니다. 평촌 어바인퍼스트는 올해 79건이 거래되어 안양시 동안구에서 세 번째로 거래가 잘 되는 아파트로서 33평형의 경우 2021년 8월 최고가 12억 4천만 원을 기록한 후 6억 원 후반대까지 하락하였으나 최근에는 최고가 대비 약 70% 수준인 8억 원 중후반 수준까지 상승하였습니다. 평촌 신도시가 위치한 안양시 동안구는 교육, 환경, 편의시설 등 우수한 주거 인프라로 부촌을 형성하고 있어 과거 2006년 아파트 가격 폭등 당시 강남구, 양천구, 서초구 등과 함께 버블세븐 지역 중 하나로 불렸던 지역입니다. GTX-C, 동탄 인덕원선, 월곶 판교선 등 초대형 교통호재로 지속적인 교통환경 개선이 기대된다는 점에서 실거주 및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마지막으로 연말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과 고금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 전쟁, 그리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 전쟁 등으로 금리, 주식, 채권, 환율, 건설 원자재, 유가 등 국제 거시경제 상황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 상황의 불확실성이 장기화되면서 대외 경제 환경 변화에 취약한 우리나라 경제 상황은 내수, 수출, 매출 모두 동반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에서는 올해 경제 상황이 상저하고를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하였으나 올해가 두 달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러한 정부의 전망은 기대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아파트 가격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으나 전반적인 경기 침체의 영향으로 아파트를 보유하면서 대출금을 상환하고 있는 분들과 잠재 수요자분들의 주머니 사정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내년 총선까지는 어떻게든 현상 유지를 위해 노력할 것으로 전망되나 경기 불황, 과도한 가계부채, 인플레이션과 고금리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현 상황을 고려할 때 안정적인 관점에서 아파트 시장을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저희 부로이드TV는 거시경제 상황 변화와 이에 따른 아파트 시장의 변동성을 빠르게 분석하고 전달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욱 알찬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부로이드TV의 에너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